이십삼 장 공부하겠습니다. 대종경 수행품 이십삼 장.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 가운데 누가 능히 끊임없이 읽을 수 있는 경전을 발견하였는가? 세상 사람들은 사서삼경이나 팔만장경이나 기타 교회의 서적들만이 경전인 줄로 알고 현실로 나타나 있는 큰 경전은 알지 못하나니 어찌 답답한 일이리요. 일이 아니리요. 사람이 만일 참된 정신을 가지고 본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도 경전 아님이 없나니 눈을 뜨면 곧 경전을 볼 것이요, 귀를 기울이면 곧 경전을 들을 것이요, 말을 하면 곧 경전을 읽을 것이요, 동하면 곧 경전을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조금도 끊임없이 경전이 전개되나니라. 무릇 경전이라 하는 것은 일과 이치의 두 가지를 밝혀놓은 것이니 일에는 십이해를 분석하고 이치에는 대소유무를 밝히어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방향을 정하고 인도를 받도록 인도하는 것이라. 유교 불교의 모든 경전과 다른 교회의 모든 글들을 통하여 본다 하여도 다 여기에 벗어남이 없으리라. 그러나 일과 이치가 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전체가 곧 일과 이치 그것이니 우리 인생은 일과 이치 가운데 나서 일과 이치 가운데 살다가 일과 이치 가운데 죽고 다시 일과 이치 가운데 나는 것이므로 일과 이치는 인생이 여의지 못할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이며 세상은 일과 이치를 그대로 펴놓은 경전이라. 우리는 이 경전 가운데 십이선악의 많은 일들을 잘 보아서 옳고 이로운 일을 취하여 행하고 그르고 해될 일은 놓으며 또는 대소유무의 모든 이치를 잘 보아서 그 근본에 깨침이 있어야 할 것이니 그런다면 이것이 산 경전이 아니고 무엇이리요. 그러므로 나는 그대들에게 많고 번거한 모든 경전을 읽기 전에 먼저 이 현실로 나타나 있는 큰 경전을 잘 읽도록 부탁하노라. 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끊임없이 읽을 수 있는 경전을 발견하였는가? 지목으로 된 경전이 그게 경전이 다가 아니다. 특정한 곳에 앉아가지고 특정한 노력을 기울여서 읽는 그런 글로 된 경전만을 보고 사는가? 아니면 이 세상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십이해의 문제들에 대해서 그걸 경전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가? 아, 그러니까는 뭐냐면요. 여기에 그런 말씀 많이 나오시거든요. 우리가 그, 어, 대종사께서는 이, 뭐랄까, 이 글로 된 경전, 여기는 이렇게 돼 있죠. 사서삼경이나 팔만장경이나 기타 교회의 서적들만이 경전인 줄로 알고, 현실로 나타나 있는 큰 경전은 알지 못하나니 어찌 답답한 일이 아니리요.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답답하다, 진짜. 글로 보면 어찌 답답한 일이 아니라. 답답한 놈들 정말 그거밖에 못 보고 사니 니네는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은 글이. 예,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그대로인데 그대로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아가요. 예. 진짜로 글의 노예가 돼가지고 살아가. 자력이 없어. 자력이 없다는 앞에도 이제 이야기 나왔지만 자력이 없는 공부인은 어떤 거냐면 자기 마음에서 펼쳐지고 자기가 대하는 모든 것 속에서 지혜와 깨달음을 얻을 생각은 안 하고 의지해. 어디에? 경전에. 어디 문구에 의지해. 자기가 지금 만나고 있는 수많은 대소유무와 시비의 일들에 대해서는 거기에서 찾으려고 안 하고 거기 밖에서 찾으려고 해. 이게 자력 없는 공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력 있는 공부는 뭐냐면 자기가 대하는 그곳에서 경전을 배움을 얻고 자기 내면에서 대소유무를 찾고 진리를 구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자력 있는 공부인이야. 여기 떠나서 다른 데서 찾으려고 안 하니까. 자력 없는 공부인은 여기를 벗어나서 밖에서 구걸해, 지혜를. 십이의 문제도 또 밖에서만 찾으려고 해. 그러니까 그것은 남의 경험이죠. 그 보편성을 가진 경험일 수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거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만 의지해. 이게 자력 없는 공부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답답한 거예요. 사실은 경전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이 대소유무와 십이해가 뭐냐면 사실 우리 마음에서 펼쳐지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마음을 관찰하고 마음 속에서 공부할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경전만 본다. 이 답답한 공부인이고 자력 없는 공부인이다. 자력 있는 공부인은 자기 내면을 본다. 자기의 경험을 본다. 거기에서 배움을 얻는다. 야, 진짜 그렇게 되면 일거수일투족이 다 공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대종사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대종사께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경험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경험의 폭이 좁아요. 물리적 경험의 폭이 과거하고 비할 수가 없어요. 대종사, 대종사께서는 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일들을 우리는 진짜 일상에서 경험하고 살거든요. 뉴스 티비만 틀어도 엄청나게 정보양이 쏟아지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예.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대종사님은 모든 지혜를 자기 경험 안에서 찾았어요, 다. 근데 우리는 우리 안에서 뭘 찾을 생각을 안 하고 다 의지하고 살아요, 밖에. 그게 큰 차이인 것 같아. 그러니까 대종사님은 법문이 다 어디서 나와요? 당신의 경험에서 나와요. 결과적으로 그 경험을 시장에 가가지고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보면서 얻어. 그리고 그걸 갖다가 대종사님이 쏟아내면 경전이 돼요.
그렇지 않나? 대종사께서 대소유무와 십이해를 말했다. 어? 우주만유의 본체를 말했다. 그 우주만유의 본체가 경전 속에 있는 걸 옮겨놨을까? 만상이 형형색색으로 구별되어 있는 소자리에 대해서 경전에서 어디 써 있는 걸 옮겨놨을까? 아니, 당신의 마음속에서 관찰한 거야. 아, 이게 대짜리구나. 아, 이게 소짜리구나. 어디에서 봤냐고요. 물론 언어는 밖에서 온 거야. 다 경험은. 하지만은 진짜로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거기에만 매달린 게 아니고 그 모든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자기 내면을 보신다고요. 이게, 이게 성자들이 하는 일인 것 같아요. 성자들은 밖에서 안 찾아. 자기, 자, 자기의 경험이 경전이 된다는 걸 확신해. 근데 우리는 우리의 경험은 경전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죠. 당신, 사실은 뭐냐면 다 대종사님의 경험을 써놓은 거야. 근데 우리는 그걸 하늘같이 모시잖아. 우리의 경험은 왜 경전이 될 수 없을까요? 자력이 없어서 그래요. 자력이 없어서. 자기 안에서 관찰해 본 경험이 없고 그냥 밖에서 가져온 거라서 그래요. 자, 그러니까요. 중요한 것은 대종사님 말씀 이대로 돼. 사람이 만일 참된 정신을 가지고 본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이 경, 하나도 경전 아님이 없다. 참된 정신이 뭘까요? 참된 정신? <laughs> 참된 정신이 뭘까? 뭐가 참된 정신일까? 참된 정신이라고 하는 건 생멸심은 아닐 것 같아. 참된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깨어있는 정신, 온전한 정신, 부족함이 없는 정신, 기댐이 없는 정신, 끌림 없는 정신, 밝은 정신. 이게 참된 정신 아닐까요? 보통 참 어떤 뭐 진여할 때 진짜를 쓰면은 불생불멸한 걸 진이라고 표현해. 참된 거는 변함이 없다. 그래서 진짜 써요. 진여 그러면 참, 참으로 여여하다 이럴 때 그때 진짜는 어떤 의미냐면은 변함없이 한결같다 할 때 그때 진짜 쓰거든. 그래서 진짜의 의미는 불생불멸하고 가, 가까워. 그 참된 정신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은 불생불멸한 정신을 말해. 그 정신은 우리 개념 뭐라고 돼 있어? 뚜렷하고 고요해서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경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마음이 뚜렷하고 고요해서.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참된 정신은 뭘까요, 그러면? 이론상짜리예요. 이론상짜리. 이론상자리의 입장에서 보면요. 눈을 뜰 때도 이론상이 드러나 있잖아요.
귀를 기울이면 일원상이 드러나 있고 말을 할 때도 일원상 자리에서 하잖아요. 그게 경전이 돼요. 일원상을 떠나지 아니하고 보고, 일원상을 떠나지 아니하고 듣고, 일원상을 떠나지 아니하고 말해. 그러면 그게 경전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에 참된 정신을 가지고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도 경전 아님이 없나니 눈을 뜨면 곧 경전을 볼 것이요. 귀를 기울이면 경전을 들을 것이요. 말을 하면 곧 경전을 읽을 것이요. 동함은 곧 경전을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조금도 끊임없이 경전이 전개되나니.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경전의 핵심은 뭐예요? 참정신, 참된 정신. 이게 그 사람의 행위를 경전으로 만들어주고 아니면 그냥 일상에 아무것도 안 들어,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드는 가장 핵심 기준이에요. 참된 정신을 가지고 하느냐, 참된 정신을 놓치고 하느냐, 바로 거기. 그럼 참된 정신이 뭐예요? 일원상이라고. 일원상. <laughs> 일원상의 안목을 가지면 그 사람의 육근 동작이 다 경전이 돼요. 자, 그래서 대종사님은 당신의 경험을 그냥 읊으면 경전이 되는 거예요. 그 말 이해가 잘 되시잖아요. 그 경전의, 경전의 위험이라는 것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다. 바로 그 참된 정신에 기반한 말과 행동과 깨우침이면 그것은 경전이 되지만 참된 정신에 기반하지 않은 것은 경전이 될 수 없다. 참된 정신은 일원상이다. 정리가 깔끔하지 않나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보통 우리가 읽는 경전이라는 것은 지목으로 된 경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 수많은 경전들이라고 하는 것은 다 까놓고 얘기해서 일과 이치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일과 이치란 말 계속 나오잖아요. 일과 이치. 일과 이치는 우리 사료연구에 다 나와 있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십이해를 이름이요. 이치라 함은 천조의 대소유물을 이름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인간의 십이해, 천조의 대소유물. 이거 전부 다 참된 정신 안에서 구현되고 있는 거잖아요. 맞지요? 참된 정신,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의 다른 표현이에요. 대소유무는 불생불멸의 입장이고 십이해는 인과보응의 입장이에요. 그 두 가지가 전부 다 한 자리로 드러나는 것을 참된 정신이라고 얘기하고 일원상이라고 말해요. 그 개념 정리가 분명히 그렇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글로 되어 써지면 그게 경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경전 안에는 반드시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일과 이치.
그러니까는 대종사께서 어, 이 저기 뭐야 모든 것도 다 그 모든 성자들의 깨달음, 경전들, 뭐 교회의 글들은 다 일과이치에서 벗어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일과이치에서 벗어나는 게 없다. 여기에 일과이치 가운데 나서 일과이치 가운데 살다가 <laughs> 일과이치 가운데 죽는다. 그리고 경전은 그거 적어놓은 거다. 이렇게 명료한 말이 어디 있을까? 여러분, 일과이치 가운데 나, 살고 나, 사, 나서 살고 죽는다 그랬는데, 자, 일과이치 가운데라고 얘기했을 때 그 일과이치 가운데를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참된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참된 정신 안에서 사, 태어나서 참된 정신 안에 살다가 참된 정신 안에 죽어요. 여러분 어디서 태어났어요? 어디서 살아요? 어디로 돌아가요? 한 자리죠? 그거요. 그게 참된 정신이에요. 그게 일과 이치 가운데서 산다는 다른 표현이에요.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살다가 그걸로 죽어요. 우리는 거기 떠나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 안에서 펼쳐지는 모든 것이 경전이에요. 깔끔한데? 그래서 이 가운데서 아, 이 세상에 이렇게 펼쳐지는 이러한 모양은 우리가 버려야 될 일이고, 아, 이, 이것은 우리가 지향해야 될 일이구나. 또 이걸 판단하고, 때로는 그 끝자락 가보니까 아, 이렇게만 해도 또 불, 이렇게만 하는 것도 한계가 있구나. 또 저렇게만 하는 것도 한계가 있구나. 그러면 단칼에 싹 정리할 수도 있는 힘도 있고. 그쵸? 그걸 보아가지고 한쪽으로 가다가 저것이 다가 아니구나 하면 한순간에 내려놓을 수도 있고, 정말로 저건 힘든데 하는데 그걸 붙잡아서 끄, 끌고 갈 수도 있고, 그게 전부 다 어디서 일어나느냐. 참된 정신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너무 명료한 말씀이죠. 그래서 대종사께서는 아까 수행품 이십삼 장에서는 그 실제로 마음의 힘을 얻은 이후에 경전들은 참고로 갖다 봐라. 경전이 많고 주석이 많고 그 해석이 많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본질을 잃어버리고 말세로 흘러가는 징후다. 어, 그렇게 분명히 앞에서는 정리를 분명히 해주신. 그래서 경전 안에서만 답을 찾지 말고, 그, 근데 또 재미난 건 대종사께서 분명히 그 경전은 공부하는 방향로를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경전 공부를 없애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거기에 붙잡혀가지고 경전의 노예가 되고 글의 노예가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비판하신 거예요. 하지만 경전 자체를 보지 말라 이런 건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오해하면 안 돼요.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경전의 많은 글귀가 우리에게 실제로 그 영향을 주는 건 아니다.
공부하는 방향을 알려줄 수 있지만, 그러면 공부하는 방향을 알고 간단한 교리와 편리한 방법, 그렇게 나오죠. 간단한 교리와 편리한 방법으로 실제 역량을 얻은 후에 경전은 참고로 갖다 봐라. 수행품 이십이, 삼 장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근데 경전이, 근데 경전이, 경전이, 아, 저기 뭐야, 저, 저 글로, 지묵으로 된 것만 경전이 아니야. 네가 진짜로 마음에 참다운 정신, 그 역량이 있다면 경전은 지묵으로 된 데만 존재하지 않아. 너의 마음 안에, 네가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 안에, 십이의 모든 순간순간 안에 경전이야. 경전이 존재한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행품 이십삼 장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보일체 대성경 이런 말 나오잖아요. 보보일체, 걸음걸음이, 걸음걸음이. 이제 이때는 걸음걸음이라고 얘기했지만 우리의 육근 동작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이 참다운 정신을 여의지 않고 대소유무와 인간의 십이해가 펼쳐지는 이 장을 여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럼 우리는 보보일체가 대성경이다. 그때 성스러운 경전은 일원상짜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원상이 경전이고 경전이 일원상이에요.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한테 깨달음을 주고 배움을 얻게 해주는데, 결국 깨달음은 일원상이고 배움도 일원상이니 본질이 같지. 경전과 일원상은. 일원상이 없으면 경전이 없고 결국 일원상이 경전이니까. 자, 수행품 이십삼 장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